저축은행 직전 행장님 황영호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여러분을 위해서 차에다가 참외를 10박스나 사오셨어요. 맛있겠죠? 자, 우리 행장님 축하의 말씀 한마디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고 기분 좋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2차 가정에서 때 참석을 못했는데 저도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거리가 가까워서 여러 어린이들 또 같이 이렇게 많이 참석도 하고 또 얼굴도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거든요. 참외는 맛있게 먹었는가 모르겠네.
예.
먹었어요? 네. 저도 여러분 같이 어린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 갑자기 나오다 보니까 나 어렸을 때 그 유치원 선생님이 나한테 융통 하나 가르쳐줬는데 그것이 생각나서 여러분 가르쳐주고 갈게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laughs> 예. 소리.
다 같이 손 들어봐요. 손 들어봐봐. 손 들어봐봐. 잠자다 일어나. 따라서 잠자다 일어나. 따라서 해보세요.
해보.
잠자다 일어나. 엄마 품에 엄마 품에 안기어 귀엽게 잔다고 엄마는 날 보고 강아지래요.
아, 행동하세요.
자, 제가 갑자기 생각을 했는데 진짜 재미가 없어서 그만하고 시간도 많이 됐으니까 우리 총장님한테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응. <laughs> 박수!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